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드림파인더스입니다.
저희는 드림파인더스입니다.
저희 조는 성격 유형별 직업이 필요해를 주제로 통계 탐구를 진행하였습니다. 현재 세계는 시시각각 변화 발전해가고 있는 만큼 개개인의 삶과 그 직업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갈수록 꿈이 없는 청소년들이 증가한다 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알맞은 꿈을 선물해주는 데 보탬이 되고자 이 탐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람 한 명 한 명이 가지는 고유한 특성, 즉 적성은 직업을 선택하는 데에 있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저희가 이 탐구를 진행하며 얻고자 하는 목적은 각 MBTI에 맞는 직업을 조사해보고 MBTI별 직업 추천과 적성이 실제로 잘 맞는지, 꿈이 없는 청소년들로 하여금 꿈을 찾는데 MBTI 검사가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MBTI는 마이어스와 브리라는 두 학자가 고안한 성격 유형 16가지를 의미합니다.
저희는 실제 직장인 100분, 해운대여자중학교 재학생 150명에 대해 총 3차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으며 이에 따른 기사 및 통계청 자료 수집을 토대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본 점은 현재 장래희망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얼마나 되는 것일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해당 설문조사에서 장래희망이 없다는 학생은 40%였으며 장래희망이 아직 없는 이유로는 스스로의 적성을 아직 잘 모르겠어서가 약 73%로 1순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MBTI에 따른 개개인의 특성 능력 일치도와 추천 직업과 장래희망 일치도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장래희망과 MBTI별 추천 직업 적합도 조사에서는 적합하지 않음이 70% 이상이었으며 그중 가장 많은 학생이 일치한다고 느끼는 MBTI는 INTP와 INFP였습니다. 또한 MBTI별 개개인의 성격 및 적성 적합도 조사에서는 적합하다가 70% 이상이었습니다. 이 조사를 통해 많은 학생들이 MBTI 검사가 적성이나 개개인의 특성 능력을 확인해보는 데에는 좋으나 MBTI별 추천 직업을 장래희망으로 여기고 싶지 않아 하거나 자신의 관심 분야와는 차이가 크다고 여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학생들의 장래희망이 공무원으로 구체적이지 못하고 획일화되어 있는 상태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더 구체적인 조사를 위해 실제 직장인들과 유명인의 MBTI별 직업 만족도 및 적합도를 조사하였습니다. MBTI별 직업의 상관관계 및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 ENTP, ENFJ, ENFP, ENTJ는 약 70% 이상이 일치하였고 나머지 유형들은 10에서 30%의 저조한 적합도를 보였습니다.
이 조사를 통해 외향적이고 직관적인 유형의 사람들이 MBTI 직업별 상관관계 및 적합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MBTI별 직업의 만족도를 조사해본 결과 가장 만족도가 높은 유형은 ESTJ, ENTP, INSJ, INFP 순이었으며 만족도 역시 유형에 따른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가지 조사를 통해 가장 높은 만족도와 적합도를 띠는 것은 ENTP였으며 MBTI별 직업 만족도와 적합도 역시 MBTI 유형에 따라 차이가 크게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진로를 정해야 할까요? 이전 결과에 의거하면 MBTI와 실제 직업 사이에는 상호관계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갖은 변화와 발전에 따라 개인의 삶이 다양해지고 있는 만큼 희망 직업을 성격이나 적성으로만 선택하기보다는 자신이 꿈꾸는 미래 모습이나 개인의 상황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에 있어서 큰 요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여 이에 따른 희망 직업을 선택하기에 앞서 MBTI와 같은 적성검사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이외에 다양한 직업을 가상적으로 체험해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이다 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 탐구를 진행하며 확인해본 결과 ENTP, ENFP, ISFP, INFJ의 경우 MBTI 유형별 추천 직업을 따르는 것이 장래희망을 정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외의 MBTI인 청소년들은 MBTI 유형별 추천 직업을 따르기보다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 자신의 장래희망을 찾아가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장래희망이 없는 학생들은 자신의 미래의 삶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며 다양한 체험 위주의 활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여러 진로 체험 활동, 다양한 직업에 대한 지식의 충족, 또 미래 직업에 대한 공부 등을 통하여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것이 어떨까요? 지금 청소년기인 우리는 다급하게 진로를 정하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여러 직업을 체험해보고 또 더 알아가며 자신이 진심으로 하고 싶은 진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직업을 체험해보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결론이 도출된 만큼 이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교육기관에서 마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을 토대로 하여 많은 친구들이 꿈을 찾길 바라며 이상 드림파인더스였습니다.
이상 드림파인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